뭐 해? 다 같이 모이면?
정치 얘기하고.
뭐 한다고요?
정치 얘기요.
어떤 친구는 성공해서 돌아올게 이러더니 없어졌어. 진짜 몰라. 막 근데 이런 친구들 되게 많아.
별로인 거 있어요? 주의사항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저한테 돈 빌려달라 하면 저 바로 손절해요.
너네 이제 나한테 까불면 안 돼. 나 이제 지금 암바 배우고 태클 배우고. 아니 근데 진짜 그게 수싸움이어서 좀 재밌는 것 같아. 이렇게 뭔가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이렇게 하면 무게중심을 이렇게 옮기면 뭐 이렇게 하고 이런 게 좀 재밌더라고. 사실 두 번밖에 안 갔는데. 그래서 내가 첫 번째 암바 배운 날 트위티님이 뭐 배웠는지 보여달라 하더라고. 그래서 나한테 헤드락을 걸어봐. 진짜 세게 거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풀고 잡아서 넘어뜨리고 그래서 꺾는다 이렇게 했어. 근데 이제 그 와중에 이제 트위티님이 내 허벅지를 이로 깨물더라고. 이러면 어떡해? 이러면서. <laughs> 근데 그건 안 배웠는데? 아 근데 진짜 오늘도 이제 배우는데 계속 이제 그 사범님이 누구 한 명을 데리고 이제 막 보여줄 거 아니야, 시연을. 근데 계속 그게 생각이 나는 거야. 깨물었던 게. 퍼플 벨트는 깨물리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 아니 이제 그 다 우리 30대 됐잖아, 올해 들어서. 나는 이제 30대 돼가지고 인간관계가 좀 많이 변한다고 생각하거든. 뭐 친했던 친구들도 뭐 멀어지는 친구들도 있고, 솔직히 새로 누군가 사귀는 거 좀 되게 힘들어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뭐 30대 되면서 좀 인간관계 좀 이런 거 어떤지 좀 궁금해가지고. 일단은 나 옛날에 이제 그런 얘기 들은 적 있었어. 내가 20대 후반 30대 초반에 내 회사 친구가, 걔랑도 이제 내가 되게 친한데, 걔는 이제 그룹이 있어. 친한 그룹이 어릴 때부터. 그래서 걔가 나한테 그러더라고. 너는 진짜 친구가 누구누구야 이러는 거야. 걔가 이제 내 친구들도 대충 알고 있으니까. 너도 진짜 친구고 뭐 걔도 친구고 뭐 쟤도 친구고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아니 진짜 친구가 누구냐고. 진짜 친구 다 진짜 친구인데, 아니 <laughs> 나로 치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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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진짜 어릴 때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끈끈하고 뭐 이렇게 뭐 경조사 같은 거 있을 때 막 완전 막 지원하고 뭐 진짜 그 딱 원툴 친구들 있잖아. 그 누구냐고. 그 이제 걔는 뭐 그룹으로 그런 어릴 때부터 이어져 오던 친구들을 물어봤던 것 같은데 나는 그게 없거든. 예를 들면 내 동생도 그 친구가 있거든. 중학교 때부터 친구들 한 7, 8명이 있어. 그래서 얘네는 지금도 결혼한 애든 안 애든 애 있는 애든 없는 애든 다 같이 펜션을 가. 그냥 다 같이 펜션 가서 그냥 다 같이 놀더라고. 와이프들 뭐 애들 다 데려가서. 근데 이제 그런 거 보면 좀 부럽긴 하지. 아 저러면 되게 좋겠다. 나는 그런 게 없거든. 니네는 뭐 그런 게 있나 궁금해가지고.
피디님이 그런 게 제일 많지 않아요?
네, 저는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들 이렇게 따로따로 친하게 지내다가 뭐 어쨌든 이 친구들도 서로 건너서는 서로 알았는데 그냥 이렇게 한번 그냥 다 같이 놀자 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한 20대 중반부터 같이 놀았거든요.
부천 친구들?
그게 11명이고 그전에는 이제 뭐 4명, 3명 뭐 이런 식으로 흩어져 있다가 한 번에 모인 거거든요.
아 근데 신기하게 서로 다 친해졌네.
아, 뭐 이렇게 뭐 다 이렇게 모난 친구가 없어가지고 된 것 같아요. 그렇게.
뭐 공통적으로 하는 그런 취미 같은 게 있어, 그 친구들이? 뭐 해? 다 같이 모이면?
정치 얘기하고.
정치 얘기야.
다 같은 편이야?
이거는 근데 그냥 농담 웃자고 그냥 하는 얘기고, 그냥 이게 뭐 그 모임은 이제 너무 어릴 때부터 친구다 보니까 저희끼리 막 이렇게 막 서로 막 좀 안 좋은 얘기 막 이렇게 욕하면서 해도 기분 상하지 않는 그런 모임이라서 그래서 좀 오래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좀 대학교 혹은 뭐 이제 성인 돼서 알게 된 모임들은 그런 게 좀 안 되니까 오히려 좀 덜 친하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저는 고등학생 때 친구들이 아직까지 연락하는데 그런 그룹 같은 게 있는데, 그 고등학교 때 친했던 친구들 중에 이제 한 명이 졸업하고 갑자기 이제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돼가지고 그래서 그 친구를 안 본 지 거의 이제 10년이 됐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제가 여자친구랑 둘이 있을 때 단톡방에서 내가 지금 누구랑 같이 있게라고 하면서 미국에 간 걔를 만나서 같이 찍은 사진이 이제 올라온 거예요. 근데 사진을 진짜 저도 10년 만에 이제 오랜만에 본 거니까 딱 봤는데 애가 되게 많이 늙었더라고요.
아, 그런 거 있지.
뭔가 이제 고생을 많이 했나 봐요, 미국 가서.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 있는 그 모습이랑 달라졌잖아.
저는 머릿속에 있는 그것이 뭐 20살 그때의 모습이었으니까 이제 오랜만에 업데이트가 딱 됐는데 애가 이제 많이 좀 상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마침 또 이제 제가 보다가 같이 만나고 있는 친구들한테서 전화가 온 거예요. 만나러 오라고. 딱 전화 받자마자 제가 맨 처음에 아, 오랜만이다. 너 왜 이렇게 많이 늙었냐 이렇게 <laughs> 첫 마디로 바로 이제 비난을 했거든요. 그래서 옆에 있는 이제 여자친구가 되게 놀라더라고요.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어떻게 10년 만에 처음 얘기를 하는데 바로 그렇게 비난부터 하냐고 하면서. 근데 그런 되게 오랜만에 그냥 이제 만나거나 뭐 얘기를 하거나 해도 별로 안 어색하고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저는 진짜 친한 친구라 생각해가지고.
맞아. 그러니까 1년에 5번 보는 사람보다 5년에 한 번 봤는데 훨씬 편한 사람들이 있잖아. 뭔 말인지 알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 근데 그게 확실히 좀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내고 많은 뭔가 세월과 뭐 경험과 뭐 추억과 이런 게 좀 있는 사람들끼리만 그게 되는 것 같아서. 근데 30대부터 그런 걸 새로 시작하는 거는 솔직히 불가능하잖아. 예를 들면 한 5, 60은 돼야 <laughs> 이제 30대부터 만난 친구가 좀 그런 느낌이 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아, 근데 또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좀 신기한 건 있다, 나는. 계속 나는 새로 만난 사람들은 뭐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많이 안 친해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좀 치부를 보여줄 수 있을 정도로 좀 친해지기는 되게 힘들다가 아기가 태어나고 나서 아기로 인해서 만들어진 인맥들이 있잖아. 예를 들면 뭐 우리는 그 우리 애기 조리원 동기 모임이 있거든. 근데 이제 여자들이 친한데 남자들이 와서 친해지는 거는 쉬워. 근데 반대로 남자들이 친한데 그 남자들의 여자친구들이나 아내들이 와서 친해지는 건 되게 힘들거든. 근데 조리원 동기나 이런 뭐 어린이집 엄마들 모임 이런 거는 이제 남자들이 가서 친해지는 건 되게 쉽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이번 주말에도 이제 투에티님 회사에 같은 동료면서 이제 호랑이띠 자녀를 가진 그런 모임에 나갔어. 근데 그 남편들은 다 이제 뭐 한 두 번째 본 거야. 또 금방 친해지더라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그 조리원 동기도 이제 남편들은 당연히 다 초면이었는데 술 먹고 하면서 금방 친해지는데, 여기서 재밌는 건 뭐냐면 내가 30대가 되면서 폭음을 잘 안 하거든. 근데 그 형들이랑 놀면 폭음을 하게 돼.
완전 취해서 막 헛소리하고 춤추고 뭐 그런 거를 막 이제 웃기니까 아내들이 동영상으로 찍고. 근데 그런 추억들이 쌓이니까 되게 친해지더라고. 그래서 되게 자주 봐. 그래서 아, 이게 좀 30대 새로운 인맥이랑 좀 완전 친해지기 힘든 게 혹시 너무 조심스러워서 그런 게 아닐까. 근데 이렇게 애들 때문에 만나면은 솔직히 이해관계도 아예 없고 이 사람한테 <laughs> 잘 보일 이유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막 노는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좀 친해지기가 쉽다. 그래서 아, 난 30대 이후로는 이런 게 완전히 불가능할 거라 생각했는데 그런 게 좀 재밌지.
근데 이게 나이가 들수록 점점 각자의 라이프 스타일이 달라지면서 못 만나는 게 더 큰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뭔가 학교 다닐 때는 다 같이 그냥 똑같이 학교에서 공부하고 뭐 학원 다니고 이런 건데 지금은 누구는 뭐 취업을 했고 누구는 뭐 여자친구를 만나고 있고 누구는 또 결혼을 했고 누구는 또 뭐 어디 뭐 취업 준비하면서 약간 우울한 시기를 보내고 있다든지 그래서 각자의 그 모습이 너무 달라져가지고 쉽게 이렇게 다 모이기 어려운 게 큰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진짜 나도 신입생 때는 모임에 당연히 나가고 싶지 않았거든. 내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좀 초라하니까 뭐 진짜 돈벌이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뭔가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말할 게 없잖아. 지금 내가 뭐다라는 거를 말할 게 없으니까 조금 그게 좀 뭔가 좀 초라해서 뭔가 그런 데 잘 안 나고 이랬던 것 같아. 그리고 나는 재밌는 게 이런 비슷한 맥락에서 없어지는 친구들이 꽤 많아. 어떤 친구는 성공해서 돌아올게 이러더니 고등학교 같은 반 애들 단톡방에 있었는데 없어졌어. 진짜 몰라. 막 뭐 인스타그램도 없고 전화번호도 바뀌고. 근데 이런 친구들 되게 많아. 그러니까 뭔가 좀 스스로 뭐 생각했던 그런 모습 혹은 뭐 자랑스러운 모습이 아닌 상황인 건가? 뭐 난 잘 모르겠어. 나는 뭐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근데 저는 그 뭐지? 30대부터 친구들을 잃을 거다 라는 말들 되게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는 직장이랑 교회 인맥 빼고는 애초에 폐쇄되게 <laughs> 친구들 진짜 안 만들었거든요. 어차피 떠날 인맥들은 애초에 안 만드는 게 낫다 이런 생각으로 <laughs> 친구들 진짜 딱 중학교 친구 2명, 고등학교 친구 2명 딱 이렇게 4명만 연락하고 지냈는데, 그랬는데 요즘 오히려 30 딱 되니까 어? 잘못 살고 있나 내가?
아, 그래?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래가지고 친구들 그냥 맨날 20대 때 나한테 이득되는 사람 아니면 별로 친해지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었었는데 요즘 허해서 그런지
의외인데?
여자친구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근데 그런 생각 전혀 안 할 것 같은데 의외인데?
오히려 진짜 관심사나 뭐 그런 게 안 맞더라도 일단 다가가 보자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 그래서 야구도 좀 그런 노력인 건가?
의외로. 야구도 갑자기 막 당근에서 오늘 대체 포수 구합니다 그러길래 어? 한번 나가볼까?
이따 가는 거야 그러면?
네, 오늘 저녁에.
어.
그래서 오히려 약간 20대 때 30대 이후에 친구 인간관계를 살다가 30 딱 되니까 친구들을 많이 만들어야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즘 저는 오히려 그렇게 노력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좀 그 세계적인 그런 움직임인 것 같기도 한 게 지금 서양에서는 그 세 번째 공간이 엄청 유행이래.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집은 이제 첫 번째고, 그 두 번째가 이제 학교 또는 회사, 이거 말고 세 번째 공간을 엄청 이제 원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무슨 미국에서 찜질방이 유행이라 그러나? 영국인가? 사우나가 유행이라 그러고, 그리고 이제 그런 것만 하는 뭐 예를 들면 파티룸처럼도 됐다가 그냥 와서 누군가 이제 호스트가 돼서 오늘의 주제를 얘기해. 옛날에 우리 위워크 이런 데서 막 했던 것처럼 오늘의 주제는 뭐 와인 클래스다. 그럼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신청을 해서 그 제3의 공간에 모여서 그거에 대한 얘기를 막 하는 거야. 자기소개하고 나서. 그래서 그런 식으로 친구를 사귀는 거를 되게 원한다고 하더라고, 오프라인에서. 근데 그런 트렌드가 수줍수줍인 한국인 성향에도 맞을까?
근데 그거는 사실 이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
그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데스커가 열었던 거기도 다 같이 그냥 일을 하는 공간인데 이제 정해진 시간이 하루에 두 번이 딱 있는데 그거는 이제 휴게 공간에서 일면식도 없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각자의 일을 주제로 대화를 나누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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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유롭게. 근데 그게 요즘에 너무 다들 좀 단절되어 있고 인간관계가 필요하잖아요. 사람이 어쨌든 사회적 동물이니까. 근데 그거에 대한 좀 니즈를 채우는 게 아닐까.
그 좀 나는 회사 생활할 때 안 그러긴 했는데 직장 생활을 같이 하는 사람한테 터놓고 얘기하는 데는 한계가 좀 있잖아, 솔직히. 그래가지고 이제 오히려 좀 낯선 사람이 좀 편할 때 있거든. 나는 이제 예를 들면 여행지에서 혹은 한국에서 외국인을 만나. 외국인한테 오히려 그런 거 얘기하기가 되게 편하더라고. 그러니까 다시는 안 볼 수도 있고, 혹은 이제 만나더라도 뭐 얘가 뭐 예를 들면 자기 친구들한테 한국인 친구 중에 이런 애가 있어, 이런 일이 있었대, 이렇게 얘기를 해봤자 나랑 아예 <laughs> 다른 세계 사람이니까 오히려 좀 더 뭔가 터놓고 얘기하기가 좀 쉬울 때도 있고.
그런 조사 결과를 봤었어요. 오히려 자기 고민 같은 거를 나랑 아무 이해관계가 없는 처음 본 사람한테 이야기하기가 오히려 편하다는 사람들 많았어.
음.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외국인이 그런 면에서 되게 편해. 그러니까 뭔가 외국인들은 옆에서 있는 사람 말 시켜도 이상하게 안 보니까 말하고 뭐 어떻게 하다가 좀 대화 좀 잘 통하네. 근데 뭐 예를 들면은 비행기를 오래 타야 돼. 뭐 이제 예를 들면 내가 스웨덴 갈 때 그랬었거든. 암스테르담까지 갔다가 거기서 스웨덴 경유해가지고 이제 가는 거였는데, 그때 옆자리에 앉았던 친구랑 계속 얘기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그냥 내 고민도 얘기하고 이 친구도 자기 고민 얘기하고 미래 진로 <laughs> 고민 막 얘기하고 이러다가 이번에 네덜란드 내가 갔을 때 얘랑 밥 먹었거든. 우리 애기랑 트위티님이랑 같이 해가지고 넷이서 밥 먹고. 그래서 아무튼 좀 그런 제3의 뭔가가 필요한 것 같아. 직장이나 학교 친구들한테 말하기 좀 힘든 것도 있고 가족들한테 말하기도 힘든 것도 있고, 그럴 때 이제 뭔가 그런 제3의 공간에서 만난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그래서 옛날에 예를 들면 이제 미국의 무슨 영화들 보면 예를 들면 뭐 파이트 클럽 같은 거 보면 암 환자 모임 막 이런 거 있단 말이야. 그럼 이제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앉아가지고 돌아가면서 막 자기 힘든 얘기 막 하고 막 이러잖아. 근데 그런 문화가 좀 나는 좀 좋은 것 같은데 한국에 좀 뭔가 이렇게 적용되기 되게 힘든 문화 같아. 그래서 그런 거에서 자기 그런 걸 터놓고 얘기를 하고 친구를 사귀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어릴 때 친구들이 점점 이렇게 좀 멀어지는 게 뭔가 재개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를 들면 술을 마신다 하면 그 다음 날은 또 힘들 거니까 그 다음 날을 좀 비워야 되고 또 돈은 또 얼마 정도 써야 될 것 같고 시간은 또 얼마 정도 써야 될 것 같고, 그럼 이제 속으로 아 근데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 모임인가 이런 생각들을 점점 뭔가 하게 되는 게 그거는 좀 씁쓸한 것 같아요. 옛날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만났는데
시간이 제한적이니까 다 마찬가지잖아. 나도 진짜 저녁이나 뭐 주말은 최대한 이제 좀 가족들이랑 보내야 되니까 저녁 약속 잡을 때 진짜 까다롭게 잡아. 이 친구에게 이런 시간을 쓰는 게 맞는가. 근데 다 똑같아. 애 있는 집은 예를 들면 한 달에 2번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저녁 약속을 빼거든. 나도 이제 이런 그냥 일적으로나 이렇게 꼭 해야 되는 모임들 일주일에 한 번만 딱 뺀단 말이야. 근데 진짜 고민이 되지. 이 일주일에 한 번의 기회를 이 모임 혹은 이 사람에게 쓰는 게 맞는가. 그렇게 되는 것 같아, 나이가 들면서.
뭔가 점점 친구가 없어지는 게 서로 일상을 공유하는 그런 관계여야 저는 뭔가 할 얘기도 많고 좀 친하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어릴 때는 학생 때고 맨날 같이 일상을 공유하니까 할 얘기도 맨날 많고 되게 친한 느낌이 드는데, 이게 나이가 들수록 점점 그 서로 일상을 공유하는 관계가 없어지니까 그런 관계 아니면 진짜 오랜만에 만나도 할 얘기가 없고 옛날 일만 계속 그냥 같이 얘기하게 되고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이게 서로의 그 라이프 스타일이 비슷하게 가지 않으면 계속 그 시대 얘기만 하더라고. 그 시절 얘기만. 특히 이제 군대 친구들은 계속 군대 있을 때 얘기하잖아.
그래서 진짜 그런 옛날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그냥 요즘 현실적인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은 또 씁쓸한 분위기가 형성되고 <laughs> 그러면서 이게 또 분위기가 다운되고 그냥 그 패턴의 반복인 것 같아가지고 그런 만남은 자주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 각자의 고민이 그리고 다 달라. 누군가는 진짜 다 이뤘는데 결혼을 못한 사람이 있고, 혹은 누군가는 이제 뭐 애를 너무너무 갖고 싶은데 이제 애가 없는 사람이 있고, 누군가는 그냥 어릴 때 일찍 결혼해가지고 애가 막 셋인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누군가는 이제 그냥 취직이 걱정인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뭐 서로의 그 어떤 고민에 공감을 서로 못 해주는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비슷한 고민이 있는 사람들끼리 좀 뭉치는 것 같고.
그럼 성숙한 인간관계를 위해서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주의해야 될 것이 있나요?
나는 그냥 맨날 맨날 얘기하는 건데 그냥 똑같은 사람들 똑같은 얘기하면서 계속 보는 거, 그게 진짜 최악인 것 같아. 그러니까 방금 말했던 그 어떤 시간의 한계가 있는데 별로 영양가가 좀 없잖아. 건설적인 관계도 아니고. 그리고 좀 나이가 들면서 더 느끼는 건데 이제 내가 그런 감이 좀 있잖아. 이걸 내가 얘기하면 이제 알 텐데, 우리들 앞에서 다른 회사나 다른 사람 욕하는 사람들은 어디 가서 우리 회사나 우리 욕을 한다니까. 그래서 나는 그런 사람의 만남 횟수를 좀 많이 줄이고 그냥 뭐랄까 맞장구 치는 정도? 그 정도만 이제 하는 거지.
제 주변에서 손절당하고 팽당하는 애들 보면은 얘들이 <laughs> 잘 모르는 건데 아는 척 해가지고 팽당하는 애들이 많구나. 그래서 모르는 거는 아는 척 안 하고 진짜 솔직하게 모른다고 말하는 게 오히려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 아는 척하는 게 되게 위험하구나라는 걸 <laughs> 느꼈어요.
아니 좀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나는 그런 사람 진짜 싫어해. 뭐 자기가 누구 안다, 어디에서 뭐 얼마를 투자받았고, 그러니까 남이 이제 옆에서 해주면은 굉장히 멋있을 만한 거를 자기가 자기 입으로 자기가 가진 거 남들에게 이익을 줄 수 있는 거를 자기 입으로 떠벌리는 사람들은 나는 다 사기꾼이야 생각해. 난 그런 사람들 진짜 싫어해. 그리고 너무 돈 얘기만 하는 모임, 뭐 어떻게 해서 뭘 벌었고 뭐 어디에 투자해서 뭘 어떻게 됐고 그런 얘기가 별로 듣기 싫더라고. 그 돈이 어떻게 보면 제일 1차원적인 그 가치잖아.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긴 하지만, 근데 그 외에도 이제 삶에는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많은데 그런 거 별로 듣기 싫더라고.
별로인 거 있어요? 주의사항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저한테 돈 빌려달라 하면 저 바로 손절해요.
<laughs> 맞아. 그렇게 많으면서 그런 사람들 이유가 다 뭔지 알아?
꼭 돈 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융통할 수 있는 현금이 없어. 다 묶여 있어. 이렇게 얘기해. 뭐 부동산, 주식, 뭐 펀드, 채권 이런 데 다 묶여 있다고 얘기를 해. 그러면은 그거 풀면 되잖아. <laughs> 하나 풀면 되잖아.
저는 뭔가 이해관계로 생성된 관계는 친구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서로 아무 이해관계가 없어도 계속 그 인연을 이어갈 수 있는 그게 이제 진짜 뭔가 친구인 것 같고, 그런 이해관계가 없다고 느껴지는 순간 그 관계가 끊기는 거니까, 아직까지 나한테서 네가 얻을 수 있는 게 있을걸 하면서 이제 그런 의도로 뭔가 이제 항상 과시를 하게 된다든지, 아니면 반대로 이제 내가 저 사람한테 뭔가 얻을 게 있어서 막 친해지는 그런 관계면 그것도 되게 결국 안 좋게 끝나더라고요.
갑을관계가 생겨. 갑을관계가 생겨서 좀 안 좋아져 진짜. 그래서 내가 우리 다 아는 모 시계 브랜드의 임원이었던 분이 우리랑 되게 친했었는데 그분이 이제 퇴사를 했잖아. 그때 내가 형한테 뭐라 그랬냐면, 아 이제 우리는 진짜 친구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난 너무 좋다 이랬어. 지금도 이제 내가 잘 만나잖아. 난 너무 좋아. 그래서 최근에도 내가 같이 술 먹을 때도 아 형이랑 진짜 그냥 형 동생으로 지낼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그 브랜드에 있을 때는 아무래도 우리가 그래도 그때도 되게 친했고 그 형은 우리한테 엄청 뭐 그런 나쁜 짓을 하거나 우리도 반대로 뭐 이해관계에 대한 뭐 그런 얘기를 하거나 이러지 않았지만 어쨌든 그게 묶여 있는 거잖아. 우리가 돈이 왔다 갔다 하고 실제로 계약서가 있고 하니까 이제 여차하면 좀 이제 뭔가 좀 잘못될 수 있는데 그게 아예 없어지니까 나는 지금은 뭐 서로 이제 뭐 오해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오히려 나는 내 진심을 더 보여줄 수 있고, 나는 형이 그 브랜드의 임원이어서 내가 형이랑 친하게 지내고 싶었던 게 아니다. 충분히 이제 내가 내 마음을 보여줄 수 있고 그런 게 좋더라고. 그럼 요즘에 이제 각자 인간관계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야?
저는 아까 그거요. 아는 척 안 하는 거.
근데 뭐 그렇게 해서 뭐 느낀 적이 있어? 그런 사례가 있었어?
그 무리 안에 간호사가 있어요. 간호사가 뭐 전문 지식 말했어요. 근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그게 말이 돼? 막 이러면서 이렇게 하는데
그 간호에 대해서만 그렇게 얘기해? 아니면 다른 거에 대해서도 그렇게 얘기해?
다른 거에 대해서도 전문가가 각 있는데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막 이렇게 <laughs> 계속 말하니까 애들이 지친 거예요.
아, 모든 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게 나이가 이게 30대 한 중반쯤 되니까 능력 있는 사람들을 많이 보거나 진짜 잘 사는 사람들을 어떻게 알게 됐는데, 이렇게 그 사람들 보면서 이렇게 아, 돈 자랑 좀 심하게 하면은 친하게 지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돈 자랑을 하는 와중에 은연 중에 약간의 무시를 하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 아, 이 사람도 도덕성이 별로다라고 느껴지더라고요.
차 엄청 좋은 거 타고 막.
근데 뿜빠이는 확실하게 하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 새끼 뭐야? <laughs>
맞아. 아, 돈 자랑할 거면은 돈을 내고 해야 돼. 그 자리는 내고 해야 돼.
그 사람이 뭐 사실 뭐 돈 뭐 어디 써서 어디 가고 이런 건 부럽지 않은데 자꾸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같은 맥락인데 뭔가 나도 그렇고 상대방도 그렇고 이 만남으로 인해서 무언가를 꾸며내거나 약간 포장을 해야 되는 그런 느낌을 받을 때 그런 관계는 좀 피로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막 뭔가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평소에 나 같으면 편하게 했을 것 같은데 그런 얘기를 못 한다든지, 평소에 나는 이런 얘기를 안 했을 것 같은데 왠지 저 사람한테는 이런 얘기를 해줘야 저 사람이 좋아할 것 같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막 꾸며낸다든지, 아니면 상대방도 뭔가 그렇게 하고 있는 게 내가 느껴진다든지 그런 관계는 좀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내가 나답지 못하게 되는 관계는 좀 안 좋은 것 같아. 연애도 마찬가지야, 그지?
서로 뭔가 안 맞는 게 있다든지 아니면 서로 어떤 이해관계가 있다든지 주로 그런 원인에서 그렇게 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거는 좀 진짜 편한 친구로 발전되기는 어렵더라고요.
나는 좀 이게 오히려 나이가 좀 들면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느낌인데 좀 부정적인 사람들 많이 안 만나게 되는 것 같아. 이제 나는 어쨌든 뭐 내가 무슨 뭐 부자도 아니고 뭐 지금 뭐 엄청 안정적이고 뭐 이런 것도 아니지만 저기 뭐 처자식 있고 뭐 너네들도 있고 뭐 그냥 내 세계 안에서는 꽤 만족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 그 행복이라는 거를 쫓는 사람들이 있잖아. 저기까지는 가야 내가 행복한 거지. 이런 사람들을 만나면 계속 뭔가 자기가 지금 부족한 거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거든. 그럼 이제 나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이런 뭐 좋은 친구들이랑 일을 한다, 혹은 아 뭐 요즘 애기가 너무 뭐 애교가 많다, 혹은 아 난 아내를 좀 잘 만난 것 같아, 이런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것에 대한 얘기를 못해. 여기서 문제는 내가 보기에는 괜찮아 지금 뭐 그게 없는데 뭔가 행복이란 게 다른 세상의 것일 거야, 이런 게 행복일 거야, 이런 거를 추상적으로 이렇게 뭔가 그리고 있는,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아 내가 30대 후반이 되면 혹은 40대가 되면은 이런 모습이었어야 했는데라는 걸 아직도 쫓고 있을 수도 있지.
근데 보통 그런 사람들이 좀 피해의식 있지 않나요?
어, 그치. 그래서 자기가 뭐가 부족하다고 항상 생각을 하니까 자격지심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이 대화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부정적으로 흘러가. 그런 사람 한 명만 있어도. 그런 사람들을 좀 나는 갑자기 좀 덜 만나게 되더라고. 기왕 내 시간 쓰는 건데, 우리 튼튼이의 애교를 볼 수 있는 시간인데.